콘 시리얼이 너무 좋아.
What?
잠깐, 이게 뭐야? 슈지, 너 어딨어?
아무것도 그림 그리는데 방해가 되지 않길 바래.
슈지, 이거 봐. 이거 멋진 게 될 것 같아. 다른 색에 대해 말해보자면 나 또 다른 경험을 찾았어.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알렉스, 준비됐어? 먼저 우유를 접시에 부어야 해. 뭐해? 마시면 안 돼. 아니면 실험할 때 우유가 부족할 거야.
슈지, 됐어. 이제 너의 차례야. 우유에 색소를 바로 떨어뜨려야 해. 나 말고 넌 못하겠지? 내가 힘센 남자니까 열어줄게. 자, 내가 도와줄게. 뭐, 일단 열었으니까.
글쎄, 색소를 우유에 떨어뜨릴게. 아니면 모든 것을 쏟을 거야. 그리고 실험을 완성하려면 세제도 한 방울 필요해.
우와, 집에서 이렇게 예쁜 걸 만들 수 있을지 몰랐어. 엄청나. 슈지, 이런! 어디에 묻고 있어? 물 없이도 잘할 수 있나 봐. 이거 좀 봐. 내가 또 다른 틱톡 영상을 찾았어. 이번엔 꽃이야.
우와, 난 흰 장미가 있어. 실험하기에 딱 좋겠지?
우리한테 얼마나 많은 신선하고 달콤한 과일이 있는지 좀 봐. 이걸 과일 주스를 만들 거야. 난 딸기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신선한 딸기 주스를 만들 거야.
왜 거기서 멈춰? 주스를 다르게 만들어보자.
준비됐어. 슈지, 너가 제일 좋아하는 색을 골라도 돼.
고르기가 어렵네. 모든 색을 사용해보자.
자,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가장 재미있는 게임을 할 수가 있어. 우와, 봐, 슈지. 다 된 것 같아.
맞아. 아직 끝날 때까지 믿을 수 없어. 알렉스, 미안해. 하지만 모든 색은 나를 고를 거야.
슈지, 슈지. 너의 이어폰 때문에 내가 안 들릴 거야. 남은 모든 방법으로 관심을 끌어야 해. 아니면 그냥 어깨를 치자. 슈지, 나야. 이거 좀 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자. 레시피를 가져왔어.
괜찮은걸? 좋아, 알렉스. 너를 위해서라면 음악을 멈출 수 있어. 가보자. 나에게 스키틀스가 있어. 먼저 색상별로 배포해야 해. 그래야만 병에 사탕을 채울 수 있어.
옥수수 시럽은 넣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냄새가 아주 좋아. 이 챌린지에서 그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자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사탕이 완성될 거야. 자, 이렇게 넣어주자.
우와! 사탕이 남아있나? 왜 모두 떨어진 거야? 이상하네. 정말. 알렉스, 여기 맛있는 것이 있어. 어서 먹어보자. 자, 너가 먼저야.
당연하지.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맛있는 재료로 맛없는 게 나올 리 없잖아. 너무 맛있어.
나 완전 좋아. 이번엔 알렉스, 날 귀찮게 하지 마.
Oh no!
난 바쁘다고.
나 분명 재미있는 게 있어. 너가 화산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집에서?
뭐라고? 나 바쁘다고 했잖아. 사탕이 유리잔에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 한번 해보자.
Okay.
콜라 오일로 해보자고. 이건 미래 화산의 기초가 될 거야. 내가 얼마나 바보로 보이는지 좀 봐. 이제 다음으로 기름을 물과 섞어야 해. 하지만 다가 아니야. 색을 칠할 시간이야. 그렇다면 화산이 밝게 빛날 거야.
슈지, 문이 열렸어. 저거 유령 아니야?
모르겠어. 이 구급상자 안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네. 아스피린이야. 이 잔에 알약 하나를 떨어뜨리면 화산이 준비될 거야.
예뻐. 완성이야. 손가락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난 너무 예뻐.
슈지, 놀라게 해서 미안해. 또 다른 아름다운 실험을 가져왔어. 스키틀즈로 둥근 무지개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자.
이번엔 너가 날 정말 놀라게 했어. 우리가 어떻게 해낼지 너무 궁금해. 스키틀즈로 시작해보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 작은 고리 형태로 과자를 배포하자.
아니면 하나라도 혹시.
안 돼, 알렉스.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손이 너무 아파. 그럼 이건 마실 수 있겠지?
안 돼, 스키틀즈에 부을 거야. 우와, 이거 좀 봐.
우와, 됐어. 이렇게 예쁠 수가. 드디어 맛있는 걸 맛볼 수 있겠어. 빨대를 가져오길 잘했네. 정말 너무 맛있어.
네가 이를 봤어야 했는데.
슈지, 나 또 왔어. 다음 실험을 해보자.
방해하지 마. 과녁을 맞추려고 하잖아.
이게 더 중요해. 이거 좀 봐. 풍선 실험을 해보고 싶지 않아? 분명 재밌을 거야.
그래, 그러자. 넌 누구든 설득할 수 있어.
우린 경험을 위한 용기가 있어.
슈지, 널 위한 선물이야. 자, 여기.
Well, thank you very much. 아츄! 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 바로 시작할게. 먼저 용기에 식초를 채워야 해. 나에겐 많아.
준비됐어. 으, 식초 냄새. 그러나 멈출 순 없지.
맞아. 실험의 나머지 요소가 있으니까. 공을 얹는 것만 남았어. 깔때기 끝에 즉시 심을 수 있어. 그리고 안에 소다를 부어야 해. 그럼 모든 소다가 공에 스며들 거야. 그럼 신기한 일이 일어나지. 공을 세워서 식초 안에 부어야 해. 그럼 소다가 식초에 직접 부어진단 말이야. 이제 무엇이 일어날까?
멋져. 오, 이런 건 본 적이 없는데. 어서 슈지에게 가야 해. 근데 왜 가지? 몰라? 몰라. 일단 가. 스케이트 타는 법을 배워야겠어. 슈지, 너에게 제안이 있어. 이거 좀 봐. 케이크를 먹으면서 쉴 수 있어. 내가 틱톡에서 찾은 걸 보면서 말이야. 스케이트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
너 스케이트보드 있어?
응, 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내가 너에게 케이크를 대접한다면?
아니, 난 무조건 할 거야.
뭐 좋아. 그럼 스케이트보드가 아닌 여기다가 해보자. 회색 맥북은 어때?
좋은 생각이야. 슈지, 해보자.
휴, 페인트 냄새가 너무 심해.
왜냐하면 완벽해야 하니까. 나에게 마스크와 안경이 있어. 이제 인형을 칠해보자.
잠시만, 초록색은 내가 써야 해. 아직 안 끝났으니까. 우와. 알렉스, 시간이 지났어. 난 크림이 필요하다고. 이것들로 웃는 스마일을 그릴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검은색 페인트로 칠하는 게 중요해. 자, 봐봐. 이제 다 씻어내자. 알렉스, 꽃은 내버려둬. 맥북이 어떻게 꾸며졌는지 궁금하지 않아? 짜잔! 이런 건 어디에도 없다고. 봐봐.
맞아, 이런 맥북은 어디에도 없을 거야.
너무 재밌어. 이런. 내 불쌍한 이빨. 팝콘이 끝나버렸어. 알갱이만 남았다고.
뭐라고? 이건 우리가 팝콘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야. 이건 네가 만든 것보다 맛있을 거야.
좋았어. 알렉스, 너에게 그 펜을 치워야겠어.
여기다가 곡물을 채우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난 사탕을 담당할게. 팝콘을 더 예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야.
우린 성공할 거야. 노력하는 것도 당연해.
한번 알아보자. 맞아! 이렇게 완벽하게 됐어. 먹을 시간이야.
너무 맛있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팝콘이야.
환상적이야.
우와, 굉장해. 이건 멋진 화산이야. 누가 만든 거야? 이건 나야, 페파. 이 화산이 분화해. 날 구해줘. 내가 도와줄게. 마시멜로 생명줄이 너에게 다가오고 있어. 뽑아줄게. 이 멋진 달콤한 밧줄을 그릇에 담아 화산에서 녹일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 어라? 손이 아주 뜨거워. 하지만 누텔라가 나왔지. 아주 멋져. 난 마시멜로와 누텔라를 섞을 거야. 모든 작업을 내 손으로 해냈고 아주 매우 멋진 달콤한 초콜릿을 얻었어. 초코 슬라임이라고 할 수 있지. 아주 훌륭해.
일반 슬라임이 있는데 정말 갖고 싶어. 오, 날 놀래키다니. 그가 바닥에 떨어진 건 유담스러운 일이야. 정말 끔찍해. 붙어있잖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오, 굉장히 멋져.
맞지? 먹어봐.
먹어? 정말? 냄새는 끝내주는걸. 정말 맛있는 슬라임이야. 매우 멋져. 먹고 노는 게 최고야.
젠가 게임을 해볼까? 어? 내 탑 전체가 무너지고 있어. 길을 잃었어. 불쌍해. 무엇을 해야 할까? 누텔라 한 병이 이 슬픔을 없애는데 도움이 될 거야. 아, 이게 뭐지? 누가 나에게 몸을 던지고 있어. 여기? 누텔라 좀 마시자. 어서. 장난친 사람이 바로 너구나. 이리 와. 나에게로 와, 은박지 아저씨야. 그게 다야? 내가 이겼어. 정말 흥미로운 사람이야. 여기 추가 조각이 있어. 호일은 나에게 필요할 거야. 이제 이 호일로 젠가를 가지고 논 다음 폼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제 여기에 누텔라를 부을 거야. 이걸로 따뜻하게 해야 할까? 물론 고데기로 말이야. 결과는 훌륭해. 구해서 포탑을 만들어보자. 높고 달콤한 탑이 있을 거야.
그 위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고 맛있는 젠가도 있어. 알렉스에게 보여줄까?
너무 굉장해. 방에서 놀아보자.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나 이거 좀 봐.
머리 아파. 먹어볼까? 너무 궁금해. 초코인가? 오, 굉장해. 나 다 먹고 싶어. 이건 불가능해.
누텔라가 먹고 싶어. 여기 완벽한 빈 병이 몇 방울만 남았다고. 정말 맛있어 보여. 나 무엇을 듣고 있지? 우유? 놀라워. 이 우유를 병에 넣고 엄청 멋진 칵테일을 만들어 볼게. 밀크 초코 쉐이크야. 가장 맛있는 음료지. 남은 건 빨대를 흔들고 추가하는 거야.
체스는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주 간단하지. 우린 슈퍼 무브를 생각해야 해.
짜잔, 이거 좀 먹어볼래?
마셔보고 싶어. 아니, 내 거야. 이 놀라운 맛을 즐길 거야. 역시. 정말 맛있어.
아, 우리는?
우리 함께 마셔보자.
오, 그래. 누텔라는 아주 맛있지. 이건 또 뭐야? 이건 무언가 닭고기와 계란 같은 장난감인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달걀을 누텔라에 넣고 잘 저어주는 거야. 뭔가 흥미로운 게 있을 것 같지 않아? 누텔라 쿠키를 만들어줄게. 이제 조각을 베이킹 시트로 자르고 이제 오븐에 가열해야 해. 재미있고 아주 멋질 거야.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야? 아직 덜 되었구나. 어쩌면 지금은? 아, 준비되었어. 나의 누텔라 쿠키. 그것을 시도해야 해. 먼저 접시 아름답게 배열하고. 놀라워. 내가 가서 모두에게 나눠줄게.
난 승리자야. NBA 챔피언이야. 와우, 던져. 이게 뭐지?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 오, 그래. 엄청나게 맛있어. 최고야. 넌 최고의 요리사야.
여기 무슨 일이지? 작은 동물들로 가득한 숲이야. 작은 동물들이 나에게 어울리잖아. 이것도 똑같을 거야. 누텔라가 있는데 정말 맛있단 말이지. 프라이팬에 누텔라를 녹일게. 이것은 놀라운 요리가 될 거야. 저어서 좀 더 액체처럼 끈적하게 만들어줄게. 준비가 되었어. 이제 젤라틴을 넣고 프라이팬에 얹어서 편리하게 만들어 볼게. 곰 모양의 특이한 과자를 먹을 거야. 남은 것은 이제 얼려주는 거야.
아마 얼어붙었을 거야. 이제 준비가 되었네. 너무 추워. 이 얼어붙은 포로를 꺼내주고 이제 확실히 준비되었어. 그릇에 담아서 젤리배를 만지고 있어.
오, 너무 재미있어. 정말 흥미롭고 재미있는 곰이야. 먹어보고 싶단다. 머리를 불어 뜯어볼까? 엄청나게 맛있어. 냠냠.
굉장히 무서운 영화야. 지금 뭐해? 너무 흥미로워. 이런? 내 이빨에 무언가 끼었나 봐. 옥수수 작물에 걸렸는데. 뭐지? 옥수수가 반 컵이 남아있어. 팝콘을 새로 만들려고. 하지만 지금은 초콜릿을 원해. 아주 작은걸? 하지만 너무 사랑스러워. 내 생각에 이것이 요리에 적합할 것 같아. 이걸 옥수수에 부어주면 초콜릿 팝콘 한 묶음이 될 거야. 잘 저어주고 뚜껑을 닫아볼게. 조금 기다리자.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해? 거기엔 무엇이 있니? 준비되었어? 잠시만. 역시 엄청나. 초콜릿, 신축성, 맛있는 팝콘이 되었네. 내가 만들었단다. 아름다움은 덤이야.
수족관에 물고기를 넣어. 물이 많은걸? 글루글루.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초콜릿 팝콘이야.
오, 너 팝콘을 만들었구나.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최고야.
친구야, 이거 좀 볼래? 이게 뭐야? 이럴 수가. 빈 누텔라 병이 산처럼 쌓여있어. 어디서 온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화가의 여행 가방에 물감을 담아서 캔들을 칠해줄 거야. 첫 번째 노란색. 더 빨리 만들려면 캔을 가져가야 돼. 항아리가 준비되었어. 이제 좀 더 섬세한 작업을 위해 멋진 얼굴을 그려볼게. 내가 받은 예쁜 그릇들이야. 사랑스러워.
자동차가 날아다녀. 오, 이게 뭐야?
이거 좀 볼래? 매우 편하고 예뻐 보여.
오, 정말 멋져 보여.
여기 좀 받을래?
하지만 나에겐 아름다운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 검정색과 흰색이 섞여 있단다.
여기 특별한 항아리야.
너 멋져.
젤리야? 점심을 먹을 시간이야. 오, 이게 뭐지? 거대한 해피밀? 그럼 젤리를 기다리자.
오, 이건 감자 모양 Pop It이야? 오호, 나 또 무언가를 먹어야 해. 이건 버거 모양 Pop It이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생각이 있지. 젤리 Pop It을 만들자. 접시 2개와 젤리가 필요해. 도망가지 마. 알았어. 젤리를 첫 번째 접시와 두 번째 접시에 부어. 우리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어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누가 요리를 하고 있나 봐.
오, 준비됐어. 먹어볼까?
저스틴, 알렉스, 하이킹을 갔는데 왜 날 초대하지 않은 거야? 나도 불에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고 싶어. 오, 불이야? 그래, 이 불을 사용해볼까? 난 빠르니까 말이야. 젤리를 녹여야 해. 정말 빠르고 아름답게 녹는구나. 자, 되었어. 고마워, 친구들. 다음 것을 만들 거야. 어디까지 했더라? 그래, 젤리를 녹였고 Pop It에 그것을 부어. 굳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돼. 친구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건 젤리 Pop It이야. 어때?
우와, 슈지. 너무 멋져 보여. 맛있어 보이는 Pop It이야.
응, 하지만 알렉스에게 조금 줘야 해.
응, 저스틴, 나에게 줘. 오, 욕심쟁이야.
어때, 저스틴? 만세, 너무 기뻐. 우와, 진짜 같은 화산이야. 용암에 독성 사탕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반응 좀 봐. 오, 데워지고 있어. 뭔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신맛이 나는 사탕을 냄비에 붓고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 저어주는 것도 잊지 말고. 와우, 내가 필요한 거야. 이미 냉동실에 얼음을 얼려두었어. 이것도 잊지 말자. 모든 얼음을 깊은 그릇에 넣어야 해. 오, 무언가 뜨거워져. 그렇지. 완성되었어. 너무 진정되는걸. 녹인 냄비를 가져다가 얼음 위에 틀을 채워. 거의 완성되었어. 아주 완벽해.
오, 레이저 저스틴이 루프를 돌파하고 마무리하고 있어.
쿠쿠, 안녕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먹어볼래?
당연하지, 먹어볼래. 오, 이건 사탕 감자튀김이야. 멋진 아이디어야.
안녕, 난 밥이야. 오, 나도 밥이야. 그러면 친구할래? 이 나무는 어디서 온 거야? 사과나무야.
굉장히 맛있는 사과인걸? 왜 이전에는 몰랐을까? 더 먹어보고 싶어. 에이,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난 얻지 못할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니까 헬멧을 쓰고 나무를 흔들어봐. 오, 나무 하나. 이건 계속 떨어져. 이건 사과가 아니야. 그럼 뭐가 떨어진 거지? 아마도 이건 사과를 자르는 도구 같아. 한번 먹어볼까? 역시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 감자튀김 모양이야. 저스틴에게 가져가면 좋아할 거야.
난 균형을 이루고 있어.
저스틴, 너 나는 거야? 지금 그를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게.
오, 엄마야. 슈지, 방금 전에 도달했다고. 이건 뭐야? 사과 감자튀김? 오, 사과튀김. 먹어보자. 굉장히 맛있어. 좋은 생각이야, 슈지.
만세! 자, 뭔가 생각해내야 해. 스트라이크 해볼까? 공이 모든 캔에 정확히 맞도록 집중해. 만세! 스트라이크야. 응? 안에 무언가 있어? 오, 모든 감자튀김은 작은 부스러기로 부서졌어. 그렇지만 맛은 있네. 암탉, 뭐하고 있어? 나에게 계란을 준 거야? 고마워. 이제 선물을 활용해보자. 계란을 지평에 놓고 빠르게 저어줘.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완전 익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 넣어줘. 오, 너무 뜨거워. 장갑을 잊어버렸어. 만세! 항아리가 식었잖아. 무슨 일이야? 냄새가 너무 좋아. 와우, 무언가 잘 되는 것 같아. 이 거대한 칩을 두 개로 나누자. 이제 도구가 필요해. 거대한 칩에 감자튀김 모양으로 만드는데 확실히 사용할 수 있겠어. 이거 좀 봐. 맛있어 보이고 아주 예뻐 보여. 어서 먹어봐, 저스틴.
멋진 헬리콥터야. 왜 이전에는 이런 걸 몰랐을까? 오, 슈지, 또 무언가 만든 거야? 냄새가 아주 좋아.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볼까? 슈지, 정말 맛있어. 난 다 먹을 거야. 너 아주 대단하구나. 넌 천재야. 이런 걸 만들어내다니. 오, 남길 수 없어.
저스틴 고마워. 너가 좋아하다니 기뻐. 오, 아야. 아파, 뭐였어? 초콜릿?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음식이지. 난 아침 점심으로 초콜릿을 먹어. 이게 뭐지? 트럭? 뭐 하는 거야? 어디 가고 있어?
와우, 여기 주차장이 있어. 무언가 해야 하나 봐. 여기 꼬마 레고 일꾼들이 있네. 매우 귀여워. 헤인이 짐을 들어 올리고 있잖아. 뭐야? 이건 장난감 통나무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초콜릿 스틱과 호일이 필요해. 호일을 가져다가 작은 직사각형으로 자르고 막대기 모양으로 만들 거야. 이 틀을 이용하면 많은 초코 스틱을 만들 수 있어. 완벽해. 우리가 만든 걸 스토브 위에 놓아. 우린 초콜릿을 먹을 거야. 꼭 먼저 맛을 봐야 해. 이제 틀에 초콜릿 조각을 넣고 기다려. 초콜릿이 녹기 시작하고 있어. 아주 좋아. 이미 녹아서 틀 전체를 채워버렸어. 장갑을 잊지 말고. 깜빡하고 또 화상을 입었잖아. 급히 물을 손을 담그고. 괜찮아. 계속 요리해볼까? 뜨거운 틀을 집게로 찍어서 몰드를 쟁반에 놓은 다음 완전히 굳을 때까지 차가운 냉장고에 넣어. 모두 준비되었어. 초콜릿 스틱을 모두 제거하는 거야. 우와! 감자튀김이랑 똑같은데 초콜릿이야. 정말 멋져. 평가를 위해 저스틴에게 달려가보자.
90, 91, 92, 93.
헤이, 저스틴.
98, 99. 오, 슈지, 기록을 세웠는데. 오, 이게 뭐야? 초코 감자튀김? 나쁘지 않아 보여. 먹어볼게.
평가해줘. 나 노력했거든.
슈지, 이거 엄청나네. 오직 초콜릿 감자튀김만 먹을 거야.
오, 반죽이 얼마나 힘든지. 굴려볼까? 와, 저기 칼날 자전거가 있어. 멋져 보여. 귀엽지만 매우 날카로워 보이는걸? 이 창의적인 칼이 다시 필요할 것 같아. 반죽을 굴려서 스트립으로 잘라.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야. 칼날 자전거는 이제 필요하지 않지. 안녕, 고마웠어. 준비된 반죽을 고르자. 틀에 넣고 구워줘. 모두 준비되었어. 감자튀김 반죽이야. 아주 튀김 같아 보여. 우리는 막대기를 패키지에 담아 신속하게 저스틴에게 가져갈 거야. 아마 기뻐하겠지? 준비되었어. 저스틴? 오, 어디 갔지? 너 여기 있어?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아마 어디로 갔지? 우리 숨바꼭질 하는 거야? 저스틴, 나와.
오, 하하, 놀랬지? 오, 무언가 있어? 와우, 멋져 보여, 슈지.
감자튀김의 거대한 산더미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깊은 용기와 물이 담긴 큰 냄비가 필요해. 모든 물을 깊은 용기에 부은 다음 페인트를 추가해. 난 파란색이 좋아. 감자 포장을 색이 있는 물에 담그고 저어준 후 기다려. 이제 확인해볼까? 어떻게 나왔는지 말이야. 감자 포장을 위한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클래식한 패키지보다 컬러감 있는 패키지가 더 멋진 것 같아. 우와, 나에게 탑이 있어. 다음은 뭐야? 저스틴에게 보여줄게. 저스틴? 저스틴, 나를 봐.
너 뭘 한 거야? 슈지, 거대한 감자튀김이야. 너가 칠한 거야? 오, 아니, 나에게 쓰러지고 있어. 구해줘.
Oops, 저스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너가 좋아하는 꽃들이 방에 매우 좋은 것 같아. 지금 너의 펜을 가져다가 여기 던져.
우와, 멋져. 테이프를 둘 곳이 필요했거든. 고마워, 슈지.